아멘. 할렐루야. 야, 참 오늘 멋진 장면을 봤네요. 그죠? 주가 사람 형상 회복해 사람의 위치 회복해 사람과 하나님 연합 주 나라 왔네. 하나님 대신한 특별 피조물 못 내려온 주 나너 포함해 우리에겐 한 길만 남아 구속의 복음 선포해 세상 밖으로 쫓겨 주 나라 왔네. 거칠 것 하나 없어 남은 건 하나 온 세상 향해 복음 선포해 갈망 있는 가난한 사람 시대가 활짝 열렸네. 선포의 시대 열렸네. 주 나라 왔네. 나에게 남겨진 시간 촉박해 온 힘 다하여 복음 외친다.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.